얘는 언니 누비 코트예요. 검정색하고 카키색하고 두 가지 나오는데 가슴 부위에 언니들 이렇게 자수 되게 예쁘게 나오고 카라예요. 굉장히 깔끔하면서 테두리 자체 포인트를 또 줬기 때문에 굉장히 검정색이 됐던 카키가 됐던 포인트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주머니 옆에 자수라든지 가슴 옆면에 자수, 활동량이 되게 많으셔도 되게 좋아요. 주머니 언니도 이렇게 있고 앞단추예요. 전체 오픈 가능한 앞단추예요. 이렇게 코트 보시면 언니 양쪽 옆면에 오픈 가능하세요. 예를 들어서 버스를 타거나 이럴 때 단추를 다 채웠을 때 활동량이 많은 언니들 요거 언니 오픈해가지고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레깅스 입고 옆면에 이렇게 벌어지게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단추가 열리는 거예요. 요렇게 언니들 카키하고 검정하고 두 가지예요. 칼라감 언니들 두 가지 칼라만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카라라서 어디에서 입었을 때 예의 차리기 굉장히 좋은 라인이에요. 소매 끝선이라든지 요 라인 있죠. 테두리 전체적으로 블라우스 원단을 이렇게 포인트를 넣은 거예요. 이렇게 언니들 테두리 옆면 끝에 이렇게 언니들 검정색하고 카키예요. 그 누비 원피스 있죠 언니. 그 원피스 스타일처럼 나오는데 자수가 조금 다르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뒤태 언니들 굉장히 깔끔한데 이 포인트. 이게 언니들 약간 날씬하게 보이는 누비 스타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털이 막 들어가 있고 그런 자켓은 코트는 아니에요. 가슴 단면 언니들 54로 갈게요. 총장 언니들 105예요. 원피스랑 입었을 때 기장감 언니들 이렇게 원피스 밑에 라인 살려준다고 보시면 돼요. 카키색이에요 언니. 카키색. 이렇게 밑단이라든지 요거 언니 테두리 달라요. 카키에는 약간의 그린 느낌이 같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검정에는 약간의 검정 느낌 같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누비면서 이렇게 언니들 앞부분에 이런 테두리 오픈했을 때 단추 채웠을 때 한쪽만 이렇게 신경 쓴 게 아니라 전체적인 테두리가 언니 굉장히 고급지게 떨어져요. 주머니 있으면서 언니들 자수, 가슴 부분에 있는 자수라든지 이렇게 언니들 가슴 부분 자수랑 주머니 옆선의 자수 요렇게 옆선 보시면 요 전체 오픈형 돼요. 내가 치마랑 이렇게 이너처럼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러면 요거 끌으셔도 돼요. 단추 추울 때 채우셔도 되고 요건 언니 활용도가 되게 좋다고 보시면 돼요. 카키 컬러예요. 카키하고 제일 잘 나가는 칼라 두 가지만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카키하고 언니들 검정하고 요렇게 두 가지 칼라. 카라가 있어서 고급진 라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77까지 언니들 사이즈 걱정 안 하시고 입으셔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두 가지 칼라 나와요. 이렇게 언니들 누비랑 원피스 언니 소개해드렸어요. 예쁜 신상 많이 업로드 해드릴게요. 언니들 감사합니다.